스커트 베이지 컬러와 그 다음에 블랙 컬러 두 가지고요. 요거 어제 문의 가장 판매량 굉장히 굉장히 많은 제품이었는데 블랙을 어제 착용을 제가 따로 안 해드린 것 같아서 지금 착용을 해봤습니다. 허리 라인 굉장히 여성스럽게 요거 한 벌 얼마일까요? 요거 27만 8천 원. 27만 8천 원 너무 좋죠. 카드 저희가 수수료 오늘 없고요. 무이자 할부 6개월까지 됩니다. 가격은요. 요거 그냥 가셔야 돼요, 언니들. 445566 44.
무이자 할부는 각 고객의 카드사마다 다 달라요. 6개월 이상 하시는 분들은 6개월 이상을 하셔도 돼요.
카드사마다 조금 다릅니다, 언니들. 자, 27만 8천 원이고요. 3번입니다. 기본 블랙이죠. 오늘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한 이틀, 오늘 3일째 방송이잖아요. 근데 이 방송에서 75, 77, 7 없냐고 66으로 가셔야 돼요, 언니들. 66으로 가셔야 돼요. 지금 제가 44 입었잖아. 제가 원래 55 입는데, 55 입는데 지금 이 브랜드로 44 갔잖아요. 요거는 제가 볼 때, 우리가 결혼식부터 안 좋은 일 있을 때 갔을 때랑 또는 중요한 모임 갈 때, 또 기선제압 하실 때, <laughs> 우리가 또 기선제압 룩이 하나쯤은 갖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냥 블랙입니다. 블랙이고요. 허리 라인 부분 굉장히 날씬하게 잡아주고 원단이 그냥 이태리 패브릭이기 때문에 고급짐 보여주시나요? 이태리 패브릭입니다. 이태리 패브릭을 모르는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성복 시장에서 모던 엘레강스를 대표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30대, 40대, 50대 언니들한테 강력한 매니아층을 갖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한국판 막스마라, 띠얼이라고 별명이 붙여지기도 했죠. 허리 라인과 어깨선 봉제, 그리고 봉제 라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세련됐기 때문에 지금 화면상 보셨을 때도 언니들이 바로 얼마요가 댓글이 5개가 동시에 올라왔어요. 그 이유는 입자마자 언니들 그냥 블랙인데 이렇게 깔끔하다고? 이 첫인상이 중요하다잖아요, 언니들.